그런 그때 그 빠져들었던 노래들 한번 저희 찾아서 들어볼게요.
네. 아, 아, 찾, 찾을까요?
여기서 검색해서 들어볼 수가 있거든요. 네.
저는 그 고집쟁이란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고집쟁이.
이거 막 친구들한테도 추천해주고 막, 야, 내가, 내가 개포형 파트 할 테니까 너가 이거 외워라. <laughs> 노래방에서 부르자.
아.
이런 것도.
어.
<laughs>
와, 멋있다.
아, 이거 몰라요, 이거?
아, 저 잘 몰라요.
이 노래 몰라요?
네.
아. 아. 여기도, 여기도 좋아했어요. 이게 은지원 형님.
아. 아.
이게 마지막 부분에 개쩔거든요. 남들은 날 미쳤다네. 감사의 말씀 천만에.
아. <laughs>
응. 이런 거를 들었죠. 네.
이 노래로 인해서 사람들이 나를 알게 됐다라고 생각한다라는 곡 어떤 게
어, 일단은 앨범을 굉장히 많이 냈었는데, 예, 예.
엄청 다, 제가 어제 다 들어보려다가 실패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 저 좀 진입장벽이 높아요, 제가. 근데 기리보이를 이제 공부를 하시려면 호구를 알면 됩니다.
호구.
예, 그 전과 그 후로 갈려요. 네, 그게 약간 제가 아, 이게 이런 가사 스타일로 써야겠다.
아. 네.
어, 내, 내 음악적인 성격은 이거다라고 이제 딱 확인 사살을 시켜준 곡이 호구라는 노래 같아요. 네.
약간 호구의 정서 같은 노래를 정말 많이 쓰셨잖아요.
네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찌질, 찌질 감성 막 이런 단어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거에 대한 어, 견해를 가지고 계신가요? 네.
아, 그게 멋있어요.
네. 멋있어.
그냥 항상 남자가 찌질할 때 제일 멋있고 그 모습이 너무 멋있고 남들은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제 눈으로 봤을 때 그 뭔가 영화에서나 그런 찌질한 캐릭터를 갖고 계신 분은 항상 잘생기고 멋있잖아요.
찌질하다는 건. 네. 네. <laughs>
예.
예를 들어서 하정우 형님 굉장히 찌질한데 멋있잖아요.
그죠.
그거, 그거에 그냥 꽂혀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찌질한 남자가 제일 멋있는 사람이다.
음.
네.
근데 잘생겨야 되네요.
솔직하고 잘생기셨잖아요.
아니, 감사합니다.
아, 찌질하진 않아요?
아니, 그게 아니고 다른 뭔가 일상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아, 되게 공감하면서 듣다가 하정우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다.
<laughs>
이거를 잘생겨야 된다면서요.
아니, 왜, 왜, 왜요? 그럼 보시는 분들 잘 안 생겼어요?
<laughs> 어, 자존감 높임이네.
아니, 자신감을 가져요. 네.
하고 싶은 게 많은 상태에서 어쨌든 음악인 기리보이로서 앞으로 뭔가 나는 이런 것을 해야겠다, 이런 기리보이가 돼야겠다라는 네.
네. 네. 아, 저는 영어.
영어.
English is power.
아, yes.
네. <laughs> 영어를 잘하는 게 제가 한 단계 나아갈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럼 나의 앞으로의 진로 희망은 영어다.
네. 영어 공부. 네.
아, 영어 공부를 해서 글로벌 스타가 되겠다.
네. 네. 아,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또 이제 또 깊게 들어가자면 유튜브 같은 거에 튜토리얼 이런 것들 영어들 진짜 많잖아요.
이런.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막 해외 도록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영어로 돼 있는 거.
네.
이게 너무 읽- 읽고 싶은 거예요. 딱 알아듣고 싶고 그 영어만의 그 표현으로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번역된 거 말고.
음, 이 모든 문화가 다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사실 저도 애로사항이 진짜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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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네. 그러니까 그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아들, 딸을 낳, 낳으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영어 공부는 무조건.
조기 교육을.
아빠 사실 나 담배 펴. 영어 공부했어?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네.